네가 아까 그랬지? 이 정도로는 안 죽는다고. 그렇다면 죽을 때까지 죽여주겠다. 네가 아까 그랬지? 이 정도로는 안 죽는다고. 그렇다면 죽을 때까지 죽여주겠다.
졌다.
고마무라 히사기.
喋るな。今までの我々の関係は仮初めだった。我々はいずれ刃を交え、こうして運命だったのだ。貴公が失った友に対してそうであったように、わしの心には穴が開くのだ。
ありがとう、駒村。
アイゼン、許さんぞ。
駒村潔。
喋るな。今までの我々の関係は仮初めだった。我々はいずれ刃を交え、こうして運命だったのだ。
エンシェントスピリットエボリューション。
수천 년 지나 마침내 선택받은 빛과 어둠의 영혼을 가진 바로 그 소년 유희왕.
게임은 이제 시작되고 깨달은 두 번째 영혼의 지배. 카드를 내미는 순간 게임은 이제 시작되고 깨달은 두 번째 영 카드를 내미는 순간 모든 게 변해. 바쁘게 움직이다 세상도 정지돼. 승자가 누가 될지 아무도 장담 못해.
빵을 먹고 죽을 리가 없잖아요. 물론 독 같은 것도 안 넣었어요. 하지만 천국엔 갔어요. 분명해요.
뭐?
그게 대체 무슨 말이지?
그게 말이죠. 대빵 는요. 잘 구워지면 그 빵을 먹은 사람이 가끔 천국에 가요. 금방 살아서 돌아오니까 뭐 걱정 마세요.
그게 대체 무슨 말이지?
그게 말이죠. 대빵 사십사 호는요. 잘 구워지면 그 빵을 먹은 사람이 가끔 천국에 가요. 금방 살아서 돌아오니까 뭐 걱정 마세요.
어떻게 걱정을 안 하냐고요?
무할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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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가 바뀝니다. 세 군데가 바뀌었습니다. 어딜까요? 어딜까요? 무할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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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가 바뀝니다. 세 군데가 바뀌었습니다. 어딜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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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까요?
지금 막 들어온 정보에 따르면 아따맘마 다음 이야기는 찰칵.
쏘라고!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아넣고 남의 탓으로 돌릴 셈이야! 피로 쓰려고 해! 죽이겠어! 이런 자식을 죽여버려야 돼! 맞다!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아넣고 남의 탓으로 돌릴 셈이야! 피로 쓰려고 해! 죽이겠어! 이런...
용서할 수 없었어요. 그동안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감히 나 던지다니.
그게 이유입니까? 그런 하찮은 이유로 한 사람의 목숨을 그렇게 쉽게 빼앗은 거냐고요?
이렇게 빌게. 월급은 달라는 대로 줄 테니까 다시 한 번만 생각해줘.
이거 놔요!
어! 어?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 얘기 끝났으면 가주세요.
사진 좀 들어줄래?
네. 메롱.
사진 좀 들어줄래?
네. 메롱.
쟤네들 엄마 안 계신가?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친구야.
네.
이거 어쩔 거냐?
음.
야, 너 오지고.
또 빵점이네.
하지만 시험이란 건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것보다 자신이 얼마나 노력을 했느냐, 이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
그래, 네 말이 맞아, 영민아.
하지만 시험이란 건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것보다 자신이 얼마나 노력을 했느냐, 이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
그래, 네 말이 맞아, 영민아.
영민아.
네.
음, 영민이는 또 백 점이구나.
네.
자, 첫 번째 경기는 장대 높이뛰기입니다.
집게리아를 위해 이겨다오.
집게리아를 위해!
이건 내 명령이니까 이겨야 돼.
내 명령이니까 이겨야 돼.
생선튀김이요. 뜨끈뜨끈한 튀김입니다. 이번에는 이건 내 명령이니까 이겨야 돼.
내 명령이니까 이겨야 돼.
생선튀김이요. 뜨끈뜨끈한 이번에는 초콜릿 공중 다이빙입니다.
진짜 요리사를 위해 길을 비켜라.
이번 다이빙에서 스폰지밥
예, 이십사 시간 가게 문을 연다고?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야. 새벽 세 시에 햄버거 먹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예, 이십사 시간 가게 문을 연다고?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야. 새벽 세 시에 햄버거 먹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어, 지금 세 시다.
리바운드! 걱정 마요, 대만 선배! 리바운드! 걱정 마요, 대만 선배!
아무리 초보자라 해도 채치수와 같다고 생각하고 싸우겠어.
좋은 포지션을!
로로노아ゾロ。
覚えておく。久しく見ぬ強き者よ。そして剣士たる礼儀をもって世界最強のこの黒刀で沈めてやる。
そりゃありがてえこった。
抜いた。船を割った刀剣だ。
これが最後の一撃か。世界一か死か。
兄貴もういい、やめてくれ。
三刀流奥義。三刀流奥義。
負けた。俺が負けるなんて考えたこともなかった。
玉ゆら玉ゆら玉ゆらゆら振れば力が湧いてくる。
湘南ローズ、
次男ラベンダー、三男レモン、玉ゆらブラザーズです。
玉読み族は邪悪の力で世界を支配するつもり。
邪悪の魔力はどんな兵器より強い。玉ゆら玉ゆら玉ゆらゆら振れば力が湧いてくる。
湘南ローズ、
次男ラベンダー、三男レモン、玉ゆらブラザーズです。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백팔 번이라고 하면 그래, 네루미로군. 네루미의 특징은 역시 기다란 혀. 혀의 길이는 자기 키의 두 배, 이 점 오 미터나 된다고 하던걸. 하지만